제이에스 건설건축에서 직접 원스톱 시공하는 화성시 남양읍 안석리 오백사십삼 다시 팔 일원 총 오천육백 평 규모의 대형 토목공사 현장입니다. 이곳은 향후 공장 부지로 조성되는 지역으로 현재 기초 토목 작업이 집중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최근 경기 상황에서는 토목 지연과 인허가 문제로 잔금 대출이 막히는 사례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토목 일정이 어긋나면 측량 분할 허가까지 모두 지연되며 공사는 쉽게 진행 불능 상태에 빠집니다. 그래서 토목공사의 일정 관리와 현장 대응 능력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제이에스 건설건축은 토목에 필요한 모든 장비를 직접 보유하고 하청 없이 전 공정을 자체 시공합니다. 또한 토지개발 인허가부터 직접 토목공사, 건축공사까지 토지 분야 전 과정을 원스톱으로 수행합니다. 문제없이 안정적으로 일정대로 진행되는 건설건축, 제이에스 건설건축이 공사의 처음부터 끝까지 책임집니다.